너 마지막에 쳐. 방금이? 아, 이게 네. 안될방 응. 영호한빈이 나지? 이게 안되방나야 나기면 거의 확정이다. 나기면 이는게다 예, 예, 맞어. 맞어. 아니, 나. 야 저기 저기. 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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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자도 걱정인데. 이거. 잠깐만 기다려. 얘농야얘 얘. 아 남빈이 야왜 깨잖아. 나우 아니. 낙포함 두명요어 낙포함. 낙포함 두명요 그러니까 너 중간 안 되잖아. 예. 대만 먹는 거지. 빼면 아니지. 아니지. 낙포함이잖아. 왜 왜. 아이가 빼게지 저 꾸준히는 낙포하면 걱정 일단 하고 해. 일단 해 봐. 일단 일단 그래. 스튜가 바뀔 수도 있긴가? 얘가 얘가 칠수 있잖아. 이거 해. 야스. 야. 내가 빠져 이 맞아. 아니 야구나간 너무 이거 린다 아, 도와줬다 나는. 아 맛있다 이거 도와줬다 민이얘 도와주고 얘기네 얘긴 해? 얘기는 해? 어, 왜, 나, 나, 나 왜, 근데 내가 맛있게 했어 나 먹어? 먹어? 너 먹어? 뭐. 뭐? 뭐. 먹을 수도 있다는 거야 야이 개새끼 야 맹준이 맹준이 있어. 있니 뭐, 너. 리 저거 빨리 저거 야홈 먹어줄게 당첨 빨리 저, 야, 홈런 나런안 나왔네 홈런 나야 이거 못나두면 먹어야 돼? 여기? 어 거기도 먹어야 돼이해 같이 는데낙이이 그건 도 어떻게 해? 얘얘얘랑호랑호랑차롱안 내고. 호 진짜 드라이 없어. 하나. 드라이기 없어. 잘 받아 봐야돼내가 금방 먹어. 야, 아, 이이지 <놀람> <또디람이 놀람> <또디람이 놀람> <놀람>